세이펜은 위쪽 부분에 외장 메모리를 삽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외장 사 기가, 팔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까지 확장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펜 안에 여러 가지 교재 음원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중앙을 보시면 좌우로 빨리 감기 대감기처럼 생긴 화살표 버튼이 보이시죠? 이 버튼이 파일 검색 버튼입니다. 이 세이펜 안에는 뮤지컬 세계 명작 음원과 캠브리지 Storybook 레벨 원 음원 두 가지 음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파일 검색 둘 중에 하나를 짧게 누르면
Cambridge Storybooks Level one.
한 번은 Cambridge Storybooks 레벨 원, 또 한 번 누르면
Musical World Storybook.
Musical World Storybook이라는 음원이 나옵니다. 만약 내가 듣고자 하는 책이 Cambridge Storybooks 레벨 원이라면 파일 검색 버튼을 짧게 눌러 음원을
Cambridge Storybooks Level one.
Cambridge Storybooks 레벨 원에 맞추고 해당 교재를 터치하셔야 소리가 나옵니다.
Dirty Dog.
Dirty Dog, Dog 하고 소리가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Dog.
만약 내가 듣고자 하는 책이 뮤지컬 세계 명작이라면 파일 검색 버튼을 눌러 음원을
Musical World Storybook.
Musical World Storybook에 소리를 맞춰놓고 뮤지컬 세계 명작을 터치하셔야 해당 소리가 나옵니다. 만약 캠브리지에 소리를 맞춰놓고
Cambridge Storybooks Level one.
뮤지컬 세계 명작을 터치하면 소리가 나오지 않거나 가끔 엉뚱한 소리가 난다는 것, 이때 이것은 고장이 아니라는 것, 세이펜 소리와 해당 교재가 일치해야 소리가 제대로 나온다는 것 잊지 마세요.